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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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시 분노도 잘 깔고요.
나를 나를 메가나를 대박이에요.
와! 큐브!
이거 끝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연계, 손 연계, 연계.
나를 못 넘어왔어요.
자, 일단 세프로 한번 트런들이 어그로 끌어주고요. 리산드라 잘 빠졌습니다만.
살았어요. 이쪽도 살았습니다.
자, 아직 poking이 끝난 게 아니라 poking 전에 빠지면서 싸우게.
아, 맞았어요.
좋아요. 근데 부메랑! 야, 큐브! 예, 자, 자, 네, 스매시 뺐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풀었죠? 들어갔어?
자, 근데 수업 뺐으면, 자, 궁을 앞으로 하면서 나르가 맞아 스페 주는 거야? 본인이 좀 이상해서 터졌어요.
또 대박!
리산드라의 연계! 순, 미카엘!
아, 그리고
어, 알리가 들어와서 라이즈를 물고 안에서 맞아서 그동안에 poking해라 이거죠? poking해라. 먹었어요, 먹었어요.
자, 우리 들어가 럼블의 궁극기 빠졌고, 자, 루시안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러시가 먹었어요. 바루스 궁 아직 아꼈습니다.
루시안 살아있고 바루스와 루시안에게 될까요?
자, 아, 더블 원딜한테 안 되죠.
바루스와 루시안! 콜트만 빠지고 뒤쪽에 쓰레쉬는 뭐 죽을 수밖에 없는데 헬리 선수
야, 첼리! 천호 전멸 진짜 좋았죠?
기가 막힌 판단.
아, 더블 킬, 투원딜 스, 어?
이거
바루스? 루시안 나는 간다. 어? 싸우는 판단? 싸우는 판단! 야, 나 좋은 루시안 피하고!
자, 하나 잡고 투원딜이니까 우리 투원딜이니까
자, 황제의 진영 되나요?
잘, 잘 돌았어요.
황제의 진영 되나요? 블라디 잘 들었어요.
블라디미르 잘 파고들었어요. 잘 파고들었어요.
블라디 잘 들었어요. 베인 프리, 베인 때려야 되는데 사거리 때문에 하나도 못 뺐어요. 베인 이제 딜 시작합니다.
자, 잔나전사
하지만 아, 베인이 사거리 때문에 각지에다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한 방이에요. 지금부터는. 자, 일단 룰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누누가
오영 억지로 먹고 한타빵 해버리는 게 답이죠. Dark Wolves 입장에서는 먹나요? 예, 먹었고 오영.
먹었어요. 오요 먹었어요.
자, 베인 뒤에서, 베인이 뒤에서 녹였어요.
베인프리딜, 베인프리딜.
베인이 이렐리아 일단 소주가 녹였는데 아지르 포지션 아직까지 좋습니다.
자, 아직까지 좋아요. 루시안, 루시안.
블라디아 루시안 터뜨린 분위기. 아, 근데 잡고 루시안 살았어요.
아, 블라디가 터졌어요. 블라디가 터졌어요.
베인도.
베인, 아, 루시안이 나왔어요.
아, 루시안이 블라디 낚았어요.
루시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엘리아 소울천사.